영호와의 결혼 생활. 하지만 그의 몸은 사랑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시아버지 인철이 어머니를 설득하며 다가오죠. 대가 끊기면 안 되라는 말 속에 숨겨진 욕망. 그 첫밤 거대한 체격이 그녀를 압도했어요. 다음날 걸음이 불편할 만큼 이 열기가 그녀를 어떻게 바꿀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오후, 작은 동네의 낡은 집안은 숨막힐 듯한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미경은 23의 나이로 아직 세상의 맛을 제대로 보지 못한 소녀처럼 보였죠. 하지만 그날 아버지의 사업 실패 소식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한때 번듯한 가게를 운영하던 아버지는 대출금을 갚지 못해 채권자들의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시달렸어요. 집 안 가재도구가 하나씩 사라지고 어머니의 한숨소리가 밤마다 울려 퍼지던 그때 미경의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접어들었죠. 아버지의 눈빛이 변한 건 그날 저녁이었어요. 식탁에 앉아 미경을 빤히 쳐다보는 그 시선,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죠.
미경아, 우리 집을 구할 길이 하나 있단다. 동네에 유명한 인철씨 집 아들 영호랑 결혼하는 거야.
아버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결의에 차 있었어요. 인철 씨 집은 동네에서 손꼽히는 부유한 집안, 사업으로 번 돈으로 큰 저택을 짓고 사는 곳이었죠. 하지만 그 결혼의 대가는 미경의 자유였습니다. 빚을 탕감해준다는 조건 아래 미경은 팔려가듯 그 집으로 보내졌어요.
대가 끊기면 안 돼. 영호가 장애인이라 후계자가 필요하단다.
시어머니 옥순의 말은 차갑게 미경의 가슴을 파고들었죠. 결혼식 날 하늘은 마치 미경의 마음을 읽은 듯 비를 퍼부었어요. 영호는 휠체어에 앉아 미소 짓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미안함이 서려 있었죠. 하체 마비로 인해 지체 장애를 앓는 그는 어린 시절 사고로 그 몸을 잃었어요. 미경은 그의 손을 잡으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내 운명인가요?
가족들의 축하 소리가 메아리치는 가운데 미경의 마음은 이미 갈기갈기 찢겨 있었어요. 인철 씨는 멀찌감치 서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죠. 70대 중반의 나이에도 건장한 체격과 큰 키로 그는 여전히 집안의 기둥처럼 보였습니다. 옥순은 그의 팔을 잡고 속삭였어요.
인철 씨, 이 아이가 우리 집 대를 잇게 해줄 거예요.
신혼 첫밤, 미경은 영호의 방으로 안내되었어요. 방 안은 고급스러운 가구로 꾸며져 있었지만 그 안의 공기는 차가웠죠. 영호는 조심스럽게 미경의 손을 잡았어요.
미경 씨, 미안해요. 내 몸이 이렇게 돼서 제대로 된 남편이 될 수 없어요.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죠. 미경은 고개를 저으며 웃으려 애썼어요.
괜찮아요. 영호 씨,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하지만 그 말 속에 숨겨진 절망은 밤이 깊어질수록 커져만 갔습니다. 영호의 몸은 사랑의 행위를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서로를 안고 잠만 들었죠. 미경은 천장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게 결혼인가요? 아이를 낳아야 한다는 그 이유로.
며칠이 지나면서 집안 분위기가 서서히 변해갔어요. 옥순은 미경에게 집안일을 가르치며 은근히 압박을 주었죠.
미경아, 빨리 아이를 가져야 해. 영호가 저렇게 돼서 대가 끊기면 안 되니까.
미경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인철 씨는 말수가 적었지만 가끔 미경을 볼 때마다 그 시선이 묘하게 느껴졌죠. 큰 키와 단단한 어깨, 나이든 얼굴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힘찬 기운. 미경은 그 시선을 피하려 애썼지만 집안의 공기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요? 영호의 건강이 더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병원에 오가며 치료를 받았지만 그의 얼굴에는 피로가 쌓여만 갔죠. 미경은 영호를 돌보며 마음의 짐을 느꼈어요.
내가 왜 여기 있는 걸까요? 빚을 갚기 위해, 아이를 낳기 위해.
그날 밤 옥순이 미경을 따로 불렀어요.
미경아, 솔직히 말할게. 영호가 저러니 아이를 가질 수 없어. 인철 씨가 말하길 집안대를 위해 내가 도와줘야 한단다.
미경의 심장이 멎는 듯 했어요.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인가요?
옥순의 눈빛은 단호했죠.
작은 마누라처럼 우리 집을 지키기 위해.
그날부터 미경의 나날은 악몽처럼 흘러갔어요. 인철 씨는 조용히 다가왔죠.
미경아, 내가 고통받는 걸 알지만 이 집안의 미래야.
그의 손이 미경의 어깨에 닿았을 때 그녀는 몸이 굳었어요. 하지만 빚의 무게, 가족의 압박이 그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첫 번째 밤이 다가왔어요. 인철 씨의 방으로 불려간 미경, 문이 닫히는 소리가 그녀의 심장을 울렸죠. 방 안은 희미한 등불로 물들어 있었고 인철 씨의 체격은 어둠 속에서 더 거대해 보였어요.
두려워 마라. 내가 부드럽게 할게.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따뜻함이 스며들었죠. 그 밤 미경은 처음 보는 그 힘에 압도당했어요. 인철 씨의 손길은 조심스러웠지만 그의 몸은 나이와 달리 강인했죠. 포옹 속에서 미경의 몸은 떨렸고 다음 날 아침 그녀의 걸음은 불편할 정도였어요.
어머니는 어떻게 이걸 견디셨어요?
미경은 옥순을 보며 속으로 물었죠. 하지만 그 고통 속에 알 수 없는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익숙해지는 게 무서웠죠. 매일 밤 인철 씨는 미경의 방으로 찾아왔어요.
오늘도 내가 필요해.
그의 말에 미경은 더 이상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밤은 부부처럼 흘러갔고 미경의 마음은 점점 복잡해졌어요.
이제 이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영호는 모든 걸 알면서도 침묵했어요.
미경 씨, 내가 희생하는 거 알아. 미안해.
그의 눈물 어린 말에 미경은 안아주었죠. 하지만 그 안에는 죄책감이 쌓여만 갔습니다. 집안의 긴장은 점점 고조되었어요. 옥순은 미경을 지켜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게 집안을 지키는 길이야.
인철 씨와 미경의 관계는 비밀로 유지되었지만 그 속에서 피어나는 감정은 누구도 막을 수 없었죠. 시간이 흘러 미경의 몸에 변화가 생겼어요. 임신 소식에 집안은 환호했지만 미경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이 아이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영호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졌어요. 병원에서 돌아온 그날 영호가 미경을 불렀어요.
미경 씨, 내가 나 대신 아이를 가져줘서 고마워. 하지만 나 오래 못 갈 것 같아.
미경의 눈에 눈물이 고였죠.
영호 씨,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우리는 함께 할 거예요.
그리고 그날 밤 영호가 영원히 눈을 감았어요. 장례식 날 미경은 임신 3개월째의 배를 쓰다듬으며 서 있었죠. 인철 씨는 그녀의 어깨를 토닥였어요.
이제 내가 우리 집의 희망이야.
옥수는 조용히 울었지만 미경의 마음은 이미 다음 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 결혼의 비밀은 이제 막 시작되었죠. 영호의 장례식이 끝난 후 집안은 고요한 슬픔으로 물들었어요. 미경은 검은 상복을 입은 채로 창가에 서서 비를 바라보았죠. 임신 3개월째에 배가 조금씩 부풀어 오르는 게 느껴졌지만 그 안에 담긴 생명의 무게가 그녀를 짓눌렀습니다.
이 아이는 영호의 것이라고 믿고 싶어요. 하지만
인철 씨의 손길이 떠오를 때마다 미경의 가슴은 요동쳤죠. 옥수는 미경을 위로하며 말했어요.
미경아, 이제 내가 이 집의 며느리로서 버텨야 해. 인철 씨가 곁에 있으니 걱정 마.
하지만 그날 밤부터 모든 게 달라졌어요. 영호의 빈자리가 생긴 집안, 인철 씨는 더 이상 조심스럽지 않았죠. 미경의 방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울릴 때마다 그녀의 심장은 빨리 뛰었어요.
미경아, 오늘도 와줄래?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숨겨진 갈망이 느껴졌습니다. 미경은 문을 열었고 인철 씨의 거대한 체격이 방 안을 채웠어요.
아버님, 아직 슬픔이 가시지 않았어요.
미경의 말에 인철 씨는 그녀를 안아주었죠.
슬픔을 나누는 게 우리 몫이야. 내 몸이 변하는 걸 느껴. 그게 나 때문이잖아.
그 포옹은 곧 더 깊은 것으로 이어졌어요. 인철 씨의 손이 미경의 등을 쓸어내릴 때 그녀의 몸은 저항 대신 떨림으로 응답했죠. 나이 든 그의 몸은 여전히 뜨거웠고 그 열기가 미경을 휘감았어요. 밤이 깊어질수록 미경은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이게 잘못된 건가요? 하지만 이 안에서 위안을 느껴요.
다음 날 아침 미경은 다시 걸음이 불편한 몸으로 일어났어요. 옥수는 아침 식탁에서 미경을 보며 미소 지었죠.
잘 지내니? 인철 씨가 잘 돌봐줬겠구나.
미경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어요. 임신 생활이 본격화되면서 미경의 일상은 바빠졌어요. 병원에 오가며 태교를 하고 집안일을 돕는 나날들. 하지만 밤이 되면 인철 씨의 방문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죠.
미경아, 내가 점점 예뻐져.
그의 칭찬에 미경의 뺨이 붉어졌어요. 그들의 밤은 더 부드러워졌지만 동시에 더 강렬해졌습니다. 인철 씨의 체격이 미경을 압도할 때마다 그녀는 어머니 옥순의 삶을 떠올렸어요.
어머님은 이걸 어떻게 견디셨을까? 오히려 즐기신 건가?
미경은 자신도 모르게 그 행위를 기대하게 되었죠. 준호가 태어난 날 병원방은 울음소리로 가득 찼어요.
아들이다. 우리 집 대가 이어졌어.
인철 씨의 목소리가 떨렸죠. 미경은 아기를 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이 아이의 피는 누구의 것일까요? 옥순은 기뻐하며 미경을 안아주었지만 그 안에는 미묘한 긴장이 흐르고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후 인철 씨와 미경의 관계는 더 깊어졌습니다. 낮에는 가족처럼, 밤에는 연인처럼.
미경아, 내가 없으면 이 집이 무너질 거야.
인철 씨의 말에 미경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 속에 피어나는 감정은 사랑인지 의존인지 구분하기 어려웠죠. 시간이 흘러 미경의 둘째 임신이 확인되었어요. 이번엔 딸 지은이었죠. 옥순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한 건 그 무렵이었어요.
인철 씨, 나 오래 못 갈 것 같아. 미경이를 잘 부탁해.
옥순의 마지막 말에 인철 씨는 고개를 끄덕였죠. 옥순의 장례식 날 미경은 5개월 배를 안고 서 있었어요.
어머님, 감사해요. 이 집을 지켜줄게요.
하지만 그날 밤 인철 씨는 미경의 방으로 왔어요.
이제 우리 둘뿐이야. 더 이상 숨기지 마.
옥순의 부재가 가져온 변화는 컸어요. 집안은 더 자유로워졌고 인철 씨와 미경은 밤낮 가리지 않고 가까워졌죠. 아침에 일어나 함께 식사하고 오후에 산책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미경아, 내가 오기 전 이 집은 죽은 집 같았어.
인철 씨의 고백에 미경은 미소 지었죠. 밤이 되면 그들의 포옹은 더 뜨거웠어요. 미경의 몸은 임신으로 민감해졌지만 그 열기는 그녀를 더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죠. 준호가 자라기 시작하면서 집안에 활기가 돌았어요.
엄마, 아빠는?
준호의 물음에 미경은 인철 씨를 가리켰죠.
할아버지가 아빠야.
인철 씨는 준호를 안고 웃었지만 그 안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며들었어요. 미경과 인철 씨의 관계는 가족의 비밀로 남아 있었지만 점점 그 경계가 허물어졌습니다.
낮에 부엌에서 스치듯 안기고 정원에서 손을 잡는 그들. 옥순의 빈자리가 채워지는 듯 했지만 미경의 마음에는 죄책감이 쌓여만 갔어요. 지은이 태어난 후 미경의 삶은 모성애로 가득 찼어요. 하지만 인철 씨와의 밤은 여전했죠.
미경아, 내 몸이 다시 익숙해졌구나.
그의 속삭임에 미경은 몸을 맡겼어요. 그 열기 속에서 그녀는 평화를 느꼈지만 동시에 미래의 불안을 직감했어요. 이 집안의 비밀이 언제 드러날까요? 그녀의 고난은 이제 시작이에요. 지은의 울음소리가 집안을 채우던 그 무렵 미경의 삶은 모성과 욕망의 줄타기였어요. 아침에 준호와 지은을 재우고 오후에 집안일을 하는 나날들. 하지만 밤이 되면 인철 씨의 발소리가 그녀를 기다렸죠. 옥순의 부재 후 그들의 관계는 더 자연스러워졌어요.
미경아, 내가 이 집의 빛이야.
인철 씨의 말에 미경은 안겨들었죠. 그의 포옹은 따뜻했고 그 안에서 미경은 잊힌 아픔을 달랬습니다. 둘째 임신이 끝나고 지은이 태어난 날 병원은 기쁨으로 들썩였어요.
딸이다. 이제 우리 집 완성됐어.
인철 씨의 웃음소리가 컸죠. 미경은 지은을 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이 아이들도 내 희생의 열매예요. 준호는 여동생을 보며 호기심 어린 눈빛을 보냈어요.
엄마, 동생 예뻐.
미경은 미소 지었지만 속으로는 복잡했죠. 집으로 돌아온 후 인철 씨는 미경을 더 아꼈어요.
쉬어라. 내가 돌볼게.
하지만 그 돌봄은 곧 밤의 열기로 이어졌습니다. 옥순의 장례 후 몇 달 집안은 안정을 찾았지만 미경의 마음은 요동쳤어요. 낮에는 아이들을 키우며 평범한 며느리처럼, 밤에는 인철 씨의 연인처럼.
아버님, 이게 지속될 수 있을까요?
미경의 물음에 인철 씨는 그녀를 끌어안았죠.
우리는 이미 부부야. 내 몸이 증명하잖아.
그 말에 미경의 몸은 다시 떨렸어요. 임신 후 회복된 그녀의 몸은 더 민감해졌고 인철 씨의 손길은 그걸 자극했죠. 매일 밤 그들의 포옹은 더 깊어졌어요. 미경은 그 안에서 쾌감을 느꼈지만 동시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아이들이 알면 어떻게 될까요? 준호가 유치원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미경의 시간은 여유로워졌어요. 지은을 재우고 정원을 가꾸는 오후, 인철 씨와 함께 차를 마시는 시간.
미경아, 내가 오기 전엔 이런 평화가 없었어.
그의 고백에 미경은 손을 잡았죠. 하지만 그 평화 속에 숨겨진 긴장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동네 사람들의 소문이 들려오곤 했죠.
인철 씨 집 며느리. 영호 죽고 나서 집안이 밝아졌대.
미경은 그 소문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철렁했어요. 인철 씨의 건강이 서서히 나빠지기 시작한 건 지은이 한 살쯤 되었을 때였어요.
미경아, 나도 곧 갈 것 같아. 내가 아이들을 잘 키워.
그의 말에 미경은 울었죠.
아버님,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우리는 영원할 거예요.
하지만 그 밤 인철 씨는 더 강렬하게 미경을 끌어안았어요.
오늘은 마지막처럼 해줄래?
그의 열기는 미경을 녹였고 그녀는 그 안에서 모든 걸 잊었죠. 다음 날 인철 씨의 기침소리가 집안을 울렸어요. 미경은 인철 씨를 돌보며 과거를 회상했어요. 첫 결혼식의 비, 영호의 미소, 옥순의 차가운 시선. 이 모든 게 나를 여기로 이끌었어요. 지은이 걷기 시작하고 준호가 학교에 가면서 미경의 삶은 안정되었지만 인철 씨와의 밤은 여전했어요. 낮에 스치듯 안기고 밤에 깊이 포옹하는 그들. 미경은 그 행위를 즐기게 되었죠. 이게 사랑인가요? 아니면 습관인가요? 인철 씨의 몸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인했지만 점점 쇠약해지는 게 보였어요. 한여름밤 인철 씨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병원에서 돌아온 그는 미경을 불렀죠.
미경아, 내 동생 만수가 올 거야. 재산 서류 잘 봐.
미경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말의 무게를 알지 못했어요. 그날 밤 인철 씨는 미경을 안고 속삭였어요.
내가 내 인생의 빛이었어.
그 포옹은 평소보다 더 뜨거웠고 미경은 눈물을 흘렸죠.
아버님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인철 씨의 상태가 악화되면서 집안은 긴장으로 가득 찼어요. 만수가 방문한 날 그는 미경을 보며 미소 지었죠.
형수, 형이 부탁한 대로 도와줄게.
미경은 그를 믿었어요. 인철 씨의 마지막 밤 미경은 그의 곁을 지켰죠.
미경아, 사랑해.
그의 마지막 말에 미경은 울부짖었어요. 인철 씨가 세상을 떠난 후 집은 텅 빈 듯했죠. 미경은 아이들과 홀로 남았어요. 장례식 후 만수가 재산 서류를 들고 왔죠.
형수, 이 도장만 찍으면 돼. 형의 유언이야.
미경은 믿고 찍었어요. 하지만 그 후 한 달 모든 게 변했죠. 인철 씨의 장례식이 끝난 후 집안은 적막으로 가득 찼어요. 미경은 준호와 지은을 안고 창밖을 바라보았죠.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재산 서류를 넘긴 지 한 달 만수의 방문이 뜸해지더니 갑자기 소식이 끊겼어요. 동네 이장에게 연락이 왔을 때 미경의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미경아, 집이 만수한테 넘어갔대. 서류에 이상이 있었나 봐.
미경은 서둘러 변호사를 찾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부인, 도장이 제대로 찍혔고 유언장도 만수 씨 명의로 되어 있어요.
변호사의 말에 미경은 무너졌죠. 내가 왜 그랬을까요? 믿었으니까. 만수는 전화로 웃으며 말했어요.
형수, 형의 뜻이야. 내가 외부인이니까.
미경의 분노가 치밀었지만 아이들을 위해 참았어요. 집을 떠나 작은 원룸으로 이사온 미경, 모든 걸 잃었죠. 그 후 미경의 삶은 생존의 연속이었어요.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아이들을 재우며 울었죠.
엄마, 왜 울어요?
준호의 물음에 미경은 웃었어요.
엄마는 강하니까 괜찮아.
지은은 아직 어리지만 미경의 눈물을 보며 안겼어요. 닥치는 대로 일하며 돈을 모았지만 빚은 여전했죠. 인철 씨의 재산이 사라진 충격은 미경을 더 강하게 만들었어요. 아이들을 위해 버텨야 해요. 준호가 학교에서 상을 받고 오는 날 미경은 처음으로 미소 지었어요.
준호야, 내가 엄마의 자랑이야.
지은도 열심히 공부하며 간호사 꿈을 키웠죠.
엄마, 나도 도울게.
미경은 아이들을 보며 하루하루를 견뎠어요. 하지만 밤에 홀로 누울 때 인철 씨의 빈자리가 아팠죠.
그 밤들의 열기가 그리워요.
홀로 선 미경의 고독은 깊었지만 모성애가 그녀를 지탱했어요. 시간이 흘러 준호가 법대에 합격한 소식은 미경의 유일한 기쁨이었어요.
엄마, 변호사 돼서 엄마 도울게.
지은도 간호사 시험을 준비하며 노력했죠. 미경은 피로한 몸으로도 아이들을 응원했어요. 하지만 만수의 그림자는 여전했어요.
동네에서 만수를 볼 때마다 미경의 가슴이 아팠죠.
언젠가 갚아줄게요.
홀로 선 미경의 싸움은 계속되었어요. 작은 원룸에서 보내는 밤들, 미경은 과거를 회상했어요. 인철 씨의 포옹, 영호의 미소, 옥순의 압박. 모든 게 재산 때문이었나요? 하지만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그녀를 일으켰죠. 준호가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날 미경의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고였어요.
준호야, 내가 엄마의 자랑이야.
법대 시절부터 준호는 어머니의 과거를 의심했죠.
엄마, 결혼 이유가 뭐예요? 왜 그렇게 급했어요?
미경은 피하며 웃었지만 준호의 눈빛은 날카로웠어요. 지은도 간호사로 일하며 집안을 돕기 시작했죠.
오빠, 엄마 지켜야 해.
준호가 조사에 착수한 건 우연이었어요. 옛 서류를 뒤지다 인철 집 재산 이전 기록을 발견했죠.
이게 뭐야? 삼촌 만수가 불법?
준호의 분노가 치밀었어요. 그는 만수를 찾아갔죠.
삼촌, 재산 돌려주세요. 엄마가 속았어요.
만수는 비웃었어요.
내 엄마가 원래 며느리였어. 영호를 버리고 아버지를 꼬셔 아이를 낳은 년이야. 다시 오지 마.
그 말은 준호의 세상이 뒤집었어요.
엄마, 진실이 뭐예요?
집으로 돌아온 준호의 물음에 미경은 무너졌죠.
준호야, 엄마가 빚 때문에 시아버지와.
눈물로 쏟아내는 고백. 지은도 충격에 울었어요.
엄마, 왜 혼자 끙끙 앓았어?
가족의 눈물이 흘렀지만 준호의 눈빛은 결의로 빛났죠.
삼촌에게 복수할게. 불법 증거 모을게요.
준호는 동료들과 자료를 모았어요.
이 서류 위조야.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죠. 미경은 준호를 보며 속삭였어요.
준호야, 그만해. 엄마가 선택한 길이야.
하지만 준호는 멈추지 않았어요.
엄마의 희생 갚아줄게요.
지은도 간호사 일을 하며 증거를 수집했죠. 가족의 유대가 더 강해졌어요. 만수의 위협이 시작되었어요.
준호야, 그만둬. 가족이 깨질 거야.
하지만 준호는 흔들리지 않았죠.
삼촌, 말이 정이야.
재판 준비가 본격화되면서 가족은 단결했어요. 미경은 아이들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 모든 고통이 이 순간을 위한 거였나요? 복수의 서막이 열린 집안, 바람이 불어오는 듯 했죠.
최종 재판 날 준호의 증언이 만수를 무너뜨렸어요.
불법 갈취, 유죄.
재산이 돌아온 순간 미경은 울었죠.
준호야, 고마워.
가족의 포옹 속에 이야기는 끝나지만 그들의 상처는 치유의 길로 들어섰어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